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8장 대쟁투. 제목 대쟁투의 이슈 7. 누구의 권위가 최상인가? 1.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마태복음 4장 9절. 결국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하나님의 창조를 전제로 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지성적인 존재들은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창조를 부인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한다면 모든 지성적인 존재들에 있어서 최종 권위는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최종 권위를 부여한다는 의미는 루시퍼가 주장하는 바처럼 자기 자신에게 절대적인 자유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정말 달콤하게 들리지만 절대적인 자유는 자연계나 인간 사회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성적인 인간 구성원 각자에게 절대적인 자유가 존재한다면 앞서 언급했던 바처럼 무정부 상태의 혼란 혹은 독재 정부의 억압이 예상될 뿐이며 인간 역사에서도 이런 사실은 프랑스 혁명 등과 같은 선례에서 충분히 입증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해야 할 점은 어떻게 권위에서 벗어나는가가 아니라 어떤 권위 아래서의 삶이 가장 의미 있을까가 될 것입니다. 현재와 영원을 포함해서. 우주에서 가장 유익한 영적 권위는 그 권위 아래에서 다스림을 받는 자들의 지적, 육체적, 그리고 영적인 능력들이 최고의 진보를 이루도록 하는 권위이어야 합니다. 관용과 인정, 그리고 공정과 정의의 분위기 안에서만 다스림을 받는 자들이 그들의 최고의 잠재력을 발휘하기까지 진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권위는 다스림을 받는 이들에 대한 진정한 사랑의 관심을 통해서 발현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한 우주를 다스리던 권위였습니다. 두 가지 선택. 그러나 창조의 여명부터 하나님의 권위가 진정 최상의 것인지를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인간 각 존재가 절대적인 권위 혹은 자유를 가진다는 말은 실체가 없는 망상이고 인간 중에 한 존재에게 권위가 집중될 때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를 야기시킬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가 알려진 유일한 권위라는 성경의 주장을 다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주에 창조된 지성들이 할 수 있는 선택은 실제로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정부가 창조물들을 위해 최상의 것이라는 창조주의 말씀을 믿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자신들의 선택의 자유를 활용해서 창조주가 틀렸다고 주장하면서 자신 혹은 자신들이 새로운 권위를 세우는 것입니다. 바로 루시퍼가 이 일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행하는 일들입니다. 현재까지의 역사적 신뢰로는 영원한 권위는 존재하지 않고 있으며 이런 시도들은 결국 모두 불행으로 끝났습니다. 기도. 자신을 다스리는 최종적인 권위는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아멘.